그는 백색 갑옷을 입은 수호자였다. 정의와 순수, 그리고 투명한 블록체인 정신으로 무장한 존재. 그 갑옷은 결코 오염되지 않았고 오직 진실을 지키기 위해 존재했다. 청색 수정 지팡이. 그 빛은 진실을 비추는 데이터의 불꽃이었다. 포가디언은 그 지팡이로 세상의 거짓을 밝혀내고 모든 블록을 검증하며 진리를 수호했다. 천사 숫자 천사. 그 문장은 헌신과 기부의 상징이었다. 그는 자신의 이익이 아닌 모두의 신뢰를 위해 날았다. 나눔과 연대의 날개로 커뮤니티의 희망을 품었다. 황금 코인의 테두리, 공동체의 가치와 순환경제의 상징, 금빛 고리 안에서 신뢰가 흐르고 나눔의 에너지가 세상으로 흘러간다. 기하학의 질서, 수많은 노드가 연결되어 만들어내는 탈중앙화의 아름다움, 혼돈 속의 균형, 자유 속의 구조. 그것이 바로 Kstadium 천사 노드의 정신이다. 정의의 빛, 데이터의 진실, 백색의 수호자 포가디언.